같이 하이파이브 해볼까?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우리 아빠랑 같이. 흔들어요. 탈탈탈탈탈.
시연아 이거 봐. 우와, 이게 뭐야? 흙이다.
나는 친구야 잘하네.
뭐 있어? 엄마 씻으러 갔어. 서준아 까꿍 해, 까꿍. <laughs> 할머니 주세요.
아, 아. 안 줄락한다, 야. 어머야, 욕심 많대.
뺏을락 해봐, 엄마.
주세요. 할머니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할머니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안 줄락한대. 할머니 주세요. 할머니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사고뭉치들. <laughs> 에?
햇님 좋아해라. 햇님 오, 햇님 발이다. 아, 그래?
안 준다.
안 된다. 이거 설탕 안 먹어.
서준아, 시연이 하나 줘. <laughs> 머리 쥐뜯긴다. 어, 어, 이거 뽑아야지.
아구 잘한다. 시연이 빼고 빼고.
어, 빼줘야지.
아, 이거 앞에 거 빼고 시연이 줘. 이거 빼야 돼. 시연이 빼봐.
쪽쪽이 빼고.
쪽쪽이 빼고. 아구 잘한다.
지가 다시 문다. <laughs> 시연아, 서 있는 거 찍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기대 있으면 어떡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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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에? 어, 어, 혼자 서 있어. 어. <laughs> 시연아, 아빠 머리카락. 머리카락이고.
어머, 뽑았어? 아, 깜짝이야. 응.
시연아, 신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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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왜, 아빠 해줄까? 또 섰어. 김시연, 김시연, 김치, 김치.
아이고.
쏘, 아이고, 이거 올라갈 뻔했네. 방금 지 혼자 올라갈 뻔했다.
좋아한다.
신났어.
어머머.
신났어. 우리 멍멍이, 멍멍이, 멍멍아. 오잉? 응? 들어갔어. 멍멍아, 입에 넣으면 안 돼, 이제.
오구 잘해, 오구 잘해. 쓱싹, 쓱싹. 쓱싹, 쓱싹. 깨끗이 닦아요. 쓱싹, 쓱싹, 쓱. 응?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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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쓱싹, 쓱싹.
어구 잘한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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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아.
쓱싹, 쓱싹, 쓱싹.
시연이 닦아. 이래 닦아.
시연이 닦아봐.
이래 닦아.
그러니까 다 했어? 엄마 발에 해줘. 엄마 발에. 엄마 발에 해주세요. 어구, 어구, 어구. <laughs> 이렇게 해줘야지, 시연아. 이렇게. 여기도 해줘. 여기도 해줘. <laughs> 시연아, 달림 안녕. 안녕. 싫어? 시연아, 달림 안녕 어떻게 했어? 어구, 잘해. 시연아, 달림 안녕. 박수, 박수, 박수. 잘했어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이구, 잘한다.
카메라 울렁증 있어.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하고. 슝, 슝, 슝. <laughs> 맛있어요. 도리도리. 음, 이제 그만. 시현이 그만. 맛있어. 시현이 도리도리. <laughs> 시현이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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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아이고 잘한다. 뭔 줄 알고 또 느려. 응?
좋아. 또
야, 직관 알아보네 또.
다시.
음, 그래 그래. 이따가 개봉식 하자.
어.
아이고, 모두 모두 모였어요. <laughs> 우리 애기들이 다 모였어요. 하? 쇼. 아유, 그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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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머,
자, 그다음 우리 시연이 선물 한번 뜯어볼까?
뭘까요?
희담이 어떻게 뜯니?
천천히 하세요.
아, 이거 뭐야?
밖에 생각보다 되게 무섭다.
이거 뭐야? 우와, 뽀로로.
이현아, 이거 봐라.
뭘까요? 짜자잔. 무조건 새로운 거.
이렇게 포장, 뭐 이렇게 포장
시현아, 이거 봐. 엄청 크다.
우와.
열심히 돼 있지?
시현아, 엄청 커.
뭐야?
우와, 엄마. 어, 공도 있다.
우와.
<laughs>
그렇지.
시현아, 이거 봐.
또 봐봐.
이야. 아, 네.
그렇지.
우와.
으아.
이야.
짠.
으아.
우와. 아.
와, 온갖 게 다 있네.
칼 하나 있긴 있어. 칼.
기다리 형아가 공 좀, 어, 그거도 만져. 어, 그거도, 어, 봐, 봐, 봐. 형아가 공도 주네.
어, 축구공도 있고 야구공도 있고.
아이고.
우와. 어, 농구공도 있고.
농구공도 있고 뭐.
어.
여러.
아, 이렇게 세우는구나. 나 뒤에. 어, 뭐, 뭐, 뭐.
시연이 가봐. 야옹이 어딨어?
그래, 그래. 얼굴, 얼굴 왜 이렇게 튀어?
시연이 야옹이 어딨어? 어, 거기 있어.
어제부터 그랬었나?
뭐 했다고?
얼굴이 엄청 오늘은 또 컨텐츠에서 만나?
아, 고양이 두 마리지. 아, 예쁘다. 아, 예쁘다.
거야, 찾으러. 그지? 어. 찾으러 올 거야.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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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 얘들아. 그 기러기 잡아놨을 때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엄마랑 아빠가 찾으러 올 거야. 아, 이놈의 팽이구나.
야옹이 어딨어?
어.
우와. 우와. 어구, 잘해.
아이고 잘해.
자, 이걸로 자기 보여줘라. 그 화면.
응. 그놈의 불량 욕심이.
시연아, 이거 뭐야? 어이, 이게 누구야? 어, 시연이지? 어, 시연이다. 응, 응, 시연이다. 시연아, 안녕하세요. 아구, 잘해, 아구, 잘해.
니 봐봐. 이거 봐봐.
시연, 아빠 어딨어?
시연아, 시연아, 이거 봐봐. 어이? 아? 아?
시연아, 짹짹이 어딨어?
시연아, 짹짹이, 짹짹이, 짹짹이.
어, 짹짹이 거기 있지.
시연이 안녕.
짹짹이 안녕.
빠빠이.
어, 짹짹이 안녕해, 시연아.
짹짹이 안녕.
안녕.
어, 아이 좋아요. 엄마, 엄마. 엄마가 땅콩 까고 있어요.
트롤 같다, 트롤, 니나. 트롤. 트롤, 집 도착했다, 일나라.
아이고, 잘 잤어.
김지연, 김지연. 빠이빠이해서 빠이빠이 하고 있었어. 응? 할아버지 여보세요. 해. 여보세요. 네, 할아버지 안녕. 안녕. 아.
아이, 맛있어. 또 바나나도 먹고 싶어? 냠냠 다 먹고.
표정 무섭다.
저 약간 한 대 친. 응? 시연이 빠빠이. 시연이 없다? 음. 양말 싫어. 양말 쇼. 시연아, 머리 누가 이렇게 해줬어? 시연이 머리 누가 이렇게 해줬어요? 어구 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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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연아, 다 커버렸어. 어, 뾰족뾰족하네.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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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잘해. 어구 잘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시연아, 흔들흔들 해봐.
흔들흔들. 네, 흔들흔들.
시연아, 흔들흔들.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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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어.
아빠 어딨어, 시연아? 아빠 여기, 있- 어, 아빠 여기 있어. 흔들흔들?
<laughs> 음, 누나야 왔다.
동생도 안녕.
음, 시연아, 시연아.
<laughs> 안녕.
안녕. 안녕 해야지, 시연아. 안녕.
<laughs> 흔들흔들. 시연이 안녕. 시연이 안녕.
시연아, 안녕 해야지, 안녕.
시연이 안녕. 시연이 나무? <laughs> 따가워서 놀랬나? 나무?
시연아, 꽃.
꽃, 꽃이 있네. 나무? 시연아, 흔들흔들? 흔들흔들? 어, 흔들흔들? 가자, 잘 가자.
누가 깨? 어, 어. 아이고 잘해. 서준이 잘한다.
김시현. 뭐해? 왜 허작질해? 어? 김시현. 왜 허작질해? 어이? 새끼 딴청 피고 있네 이거. 아빠 줘. 그렇지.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라고. 아이고 잘 먹는다. 응? 아이고 잘 먹는다.
어.
시현이 천천히 먹어. 응? 아, 맛있어요?
에? 그걸 먹으면 안 되는데? 응? 응?
아, 시현아, 맛있어? 아이고. 말씀 만세! 시현 만세! 아이고 잘한다.
만세, 맛있어요. 만세, 만세, 만세.
시현이 말씀 만세!
아구 잘해.
만세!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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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구 어구 어구. 다리 다리 다리.
시현이 여보세요 해봐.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시연이 있어요. 시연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현아, 밥 먹은 거 네가 치워야지. 어?
시연 자, 쓱싹 쓱싹 해.
쓱싹쓱싹 해, 바닥.
쓱싹 쓱싹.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어구 잘해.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그다.
저 축구공 더 좋아해. 시현이 만세.
터져버렸대요. 아이고, 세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벽돌로 차곡차곡 집을 짓는데 늑대가
시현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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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리 시연이 걸어간다. 우리 시연이 걷는다. 이만져, 이만져.
다 말아 언니야.
이모 안아줄까? 으짜. 이거 봐라. 아이고 어지러, 아이고 어지러. 시연이 다 있나?
안동 가요. 시현이 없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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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힘, 힘도 좋대.
없다. 슈슈 뱀 없다. 음. 없다. 오, 호랑이 없다. 호랑이 어디? 없다.